1, 2, and 3, 4, 핸들링 5, 핸들링 7, and a quick, quick, 에너지 사이드 올리면서 프레임 포지션 연결.
라인, 라인, 립 조이고
Contraction 포지션에서 lateral cambré 포지션 만들고 마무리 정리. 스타일링에서 와서 웨이브로 정리. 이건 옵션. 자, 다음 두 번째는 자, 이쪽에 있어요. 준비하면서 프레임 포지션 주고 동일합니다. 남자의 오른발의 포지션이 바뀌어요.
똑같아요. Shoulder에 elbow 하나, yoga 라인, two, and 디딜 때 디딜 프레임
1, 나이키, 2, and 3, 후. 이때 레이디 사이드 왼발로 체중이 완벽하게 다운되는 포지션까지 본인이 가는 거예요. 남자 리듬 좋기 때문에 두 개, and a 1, 2 에너지, 3, 4, 5, 6, 7 에너지.
아치 커브는
그 다음 방향성 제시.
늘려져 있는 상태죠. 앞,
첫 번째 제시하고 나면 오른손으로 핸들링을 도와줍니다.
옆, back할 때 뒤로 이렇게 가지 말고.
도와줍니다. 공간 열어주세요.